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말씀하시죠.
진맛, 저는 진마또고 진마또 아빠입니다. 오늘은 이제 어, 저번에는 분양 영상이 너무 인기가 좋아가지고 오늘도 한번 분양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자, 오늘 또 분양 영상인 만큼 제가 어, 얼굴을 공개했습니다.
네, 분양 영상 할 때는 앞, 저번에 마또 아빠가 말씀하신 대로 돈이 만 원이라도 왔다 갔다 하는 거기 때문에 음.
예. 음.
이게 신분을 좀 공개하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이렇게 얼-, 두 얼굴이 다 나왔습니다.
자, 오늘 분양 빠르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자, 오늘 분양은 제가 한번, 예, 소개를 먼저 해볼게요.
네.
자, 오늘은 어, 네 마리를 분양을 할 건데, 어, 네 마리가 좀 성체 세 마리, 그 다음에 준성체 어, 한 마리 이렇게 됐고 모두 숫입니다.
네. 음.
어, 지금 오늘 분양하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는데, 이 아이들은 저희가 해칭한 아이들이 아니고 저희가 어렸을 때부터 데리고 와서 키운 애들인데, 사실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애들을 너무 많이 키우다 보니까 어느 정도 한계가 왔고 또 숫이 너무 많아져 가지고 좀 이렇게 분양을 보내야 될 상황이 생겼어요. 그래서 얘네들은 분양을 보내는데, 사실 오늘 어디 개체인지 아이들도 얘기를 말씀을 드릴 거고, 그리고 여기 그 저희한테 분양을 해주신 이 사장님께도, 그 샵 사장님들께도 죄송하다고 저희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일단은 저희 주코피아, 그 다음에 랭코몬, 키라라이프, 그 다음에 점프타입, 요 네 개체인데, 이 개체들이 사실 저희가 입양할 당시보다 오늘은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저희가 분양을 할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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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또 이 개체가 다른 그 샵 개체다 보니까 저희가 어 원래 이 샵이 이렇게 저렴한 그런 또 오해나 그런 게 있을 수 있어서 저희가 샵 사장님께도 미리 양해 말씀 부탁드립니다. 이 개체가 그만한 값어치가 없어서 이게 저렴하게 분양하는 게 아니고, 저희가 이번에 어쨌든 너무 수-, 개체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좀 저렴하게 보낸다는 것들을 이 샵 사장님들도 좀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저는 일단 또 나가고 이제 우리 마또가 진행을 하겠습니다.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세이라는 친구입니다.
일, 일 번 개체죠?
일 번 개체죠.
예, 얘는 morph가 뭔가요?
텐저린 트라이고요.
네, Tangerine Tri. 자, 가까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tangerine이 되게 뭐라 해야 되지? tangerine이 되게 잘 진하게 색감, 색감이 진, tangerine 색감이 진하게 표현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예. 얘는 어디 개체죠?
주코피아 개체입니다.
아, 주코피아.
음, 음.
그리고 부모는 아, 썬더 뿌띠.
썬더하고 뿌띠.
썬더 뿌띠 아주 유명한 개-, 개체입니다.
음, 맞습니다.
주코피아 메인 개체 중에 아주 유명합니다.
음. <laughs>
그리고 저희들이 사실 이거 딱 주코피아 사장님한테 자, 다시 한번 죄송하다고.
아우, 저희가, 저희가 진짜 이 너무 좋은 퀄리티인데, 진짜 이거는 브리딩 할 수 있을 정도의 퀄리티인데, 아, 저희가 개체 수가 너무 많아서 이 친구는 좀 어쩔 수 없이 보내게 되었네요.
네.
아무튼 저희가 그래도
끝까지 못 키운 거를.
네, 좀 죄송하게 생각하고.
예. 그리고 이, 이, 아, 자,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리죠.
예.
자, 일 번 개체, 텐저린, 트라이.
네. 텐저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친구가 딱 적당할 것 같아요.
예. 백질도 좋고요.
네, 제, 적당할 것 같아요.
일단, 아, 가격을 얘기해야죠. 가격 얼마입니까?
아, 이 친구 가격이요?
예.
근데 좀 미리 말씀해야 될 거는 이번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초보자들이 접근하기에는 조금 고가의 애들이기 때문에 초보자들은 좀 어려우실 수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이런 친구들은 이제 진짜 mating 하실 분이나 좀 이런 거에 진짜 관심 있으신 분들만 열심히 생각하셔서 이게 좀 중요하게 생각하셔가지고 좀 구매를 해, 그, 구매를 해주실 거면 해주셨으면 좋겠고, 이 친구 가격 같은 경우에는 현재 여기 써져 있거든요. 이 친구 가격은 이제 구십오만 원.
구십오만 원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아, 저희가 이 개체가, 어, 뭐 이 정도 값어치가 안 돼서 우리가 싸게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저희가 그 각 그 데려온 사, 사장님께 죄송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훨씬 저렴하게 분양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다시 퀄리티 제대로 좀 보여주시죠. 왜냐면 사람들은 제대로 보기를 원해요. 그래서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거니까. 자, 등도 이렇게 보여드리고, 백질도 좋고, 이 목 부분, 목 부분, 목 부분 삼 차도 좀 보여주세요.
목 부분 삼차요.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목 부분 삼 차, 목 부분 삼 차, 목 부분, 목 부분은 이 차로 차 있습니다.
어.
텐저린으로 목 부분도 테, 텐전으로 차 있고, 백질도 아주 하얗고 좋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이 친구 다시 얼마요?
구십오만 원입니다.
구십오만 원입니다.
이번에는 조금 고가의 애들이 좀 나와서
예. 예. 원래 훨씬 고가인데 저희들이 어쨌든 이번에는 어, 좀 저희가 저렴하게 분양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뭐 보시는 사람에 따라 다르게 뭐 저렴하다고 생각하시면 분 저렴하실 거고, 비싸다고 생각하면 비싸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어쨌든 저희 입장에서는 저희가 데려온 가격보다 훨씬, 정말 훨씬 저렴하게 저희가 합니다. 일 번 텐저린, 이 번, 이 번, 이 번은 어디 개체인 건가요?
이번에는 쿼드 타입, 이번에는 랭코몬 익스프레스.
어, 아까, 아니, 아까 전에 일 번 개체 몸무게 얘기 안 했네요.
아마, 아, 몸무게 왔다.
아, 일 번 개체 몸무게는, 어,
자, 일, 자, 삼십팔 그램.
아, 삼십팔 그램입니다.
자, 성체 기준 달한
예, 삼십팔 그램이고, 이 번은 어디 개체죠?
랭코몬 익스프레스의 아마데우스하고 퀸즈 부모에서 나온 친구입니다.
예, 예. 우리 진마토님도 랭코모 사장님한테 이거 정말 죄송하다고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아, 정말 죄송하죠. 솔직히 이 친구는 제가 쇼장에서 직구로 제가 데려온 친구인데, 아, 진짜 너무, 너무 죄송하네.
예, 예,
이렇게 보낼 때마다.
예, 그렇죠.
예.
근데 이게 숱이 오고 숱이 너무 많다 보니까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지금 보내게 됐습니다.
네.
이 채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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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그러면은 부모가 누군가요?
네. 음, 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마데우스하고 퀸즈.
아마데우스, 아마데우스 퀸즈.
음, 음, 진짜.
아, 몸무게는요?
아, 근데 음, 이, 이 친구 몸무게 이십사 그램. 곧 있으면은 이제 성체 기준 달하는 그런 친구입니다.
아, 예.
이런 친구는 백질 좋고 일단 도살 좋고 쿼드 타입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딱입니다.
아, 예. 예. 아, 일단 백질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 친구는.
맞습니다.
그리고 깔끔합니다.
어, 어, 맞습니다.
자, 아, 이거 가격을 얘기 안 했네요. 그러고 보니까.
가격이요. 이 친구 가격은, 이 친구는, 어, 오십오만 원.
예. 오십오만 원. 아, 솔직히 정말 음.
음, 예, 예.
너무 저렴하게, 우리 입장에서 너무 저렴하게 보냅니다. 예, 이 친구 아주 퀄리티가 굉장히 좋습니다.
아, 이 친구 보내는 거 솔직히 저 이 친구가 제일 아깝거든요.
예. 예.
보내는 게. 아니, 네, 풀핀.
예, 이 친구 핀도, 저 핀, 핀, 풀 핀으로 핀도 살아 있습니다. 다 자세히 보시죠.
아, 이 친구 보내기가 좀 아깝긴 한데.
핀도, 예, 핀도 다 살아 있고, 뭐 사실 다 아깝잖아요, 보내기에는. 우리도 큰 결심했습니다.
그렇죠.
우리도 너무 이게 개체수가 많아지고 숱이 많아지다 보니까, 예, 큰 결심했습니다.
맞습니다.
자, 이 친구, 이 친구, 이 친구 목도 한번 보여주세요.
이 친구 커버 같은데 보시면 여기 커버.
예, 예, 예. 목 옆으로 딱 해서, 예, 목, 예,
아이고, 이 친구 목 보시면 이렇게.
예.
아이고, 아이고.
아주 백질도 좋고 아주 좋습니다. 이 친구 핀도 풀핀에다가, 예, 아주 좋은 친구입니다. 부모 누대도 좋고요.
맞습니다.
예. 자, 이 친구 얼마?
오십오만 원.
오십오만 원입니다. 자, 저희가 이거 지금 나중에 분양 문의는 밑에다가 저기 뭐지, 우리 저기,
예, 예, 예. 오유.
어, 댓글에다가 저기 그 개인톡하고 단톡방 남겨놓을 거죠?
네. 그렇죠. 예.
아, 그러면 개인톡으로 분양 문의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삼 번은 뭐죠?
맞습니다.
삼 번.
아, 이번에는 이 친구는 여러분들이 좀 좋아하실 만한 개체인데, 일단 가격부터 그냥 그람수하고 어디 개체이며 가격부터 얘기를 할게요.
음. 음, 예. 일단 보여주고, 이게, 예, 좀, 예.
자, 일단 이 개체인데 일단 좀 빠르게 설명하겠습니다.
예.
자, 일단 키라라이프라는 음. 이제 크레로서 유명한 breeder님의 개체고, 그 다음에 가격은 구십만 원, 그 다음에 카프 morph는 카푸치노, 이제 생년월일, 생년월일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삼일생, 그 다음에 사십구 그램 성체 기준을 넘어선 그런 개체입니다. 이 친구 카푸치노고,
예. 예, 일단 보여주시죠. 근데 이게, 이게 저희가 사실 요 친구는 부모 정보를 잃어버렸어요.
네.
왜냐면 우리는 원래 데려올 때 뭐 팔 생각이 전혀 없, 없었던 터라 크게 신경을 안 썼는데 부모 정보를 잃어.
네. 네.
근데 부모도 얘도 누대가 사실 좋은 애들입니다. 딱 보셔도 퀄리티가 엄청납니다.
그리고,
지금도 퀄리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 분양 영상 찍을 때 그 뭐였더라, 베이비들이 너무 이뻐서 다 분양해 주셨는데 그때 부모를 제가 소개해드린 적이 있어요.
예. 아, 그 친구죠, 이 친구. 음.
그 베이비들 아빠입니다, 이 친구가.
예. 아주 파업하면 색감도 엄청 좋아집니다.
네.
진해지고. 근데 논, 어차피 논파일 때는 좀 흐려지는 건 당연한 거고요.
다, 당연하죠.
예, 가끔 초보자분들이 뭐 받아보고, 어, 색깔이 보던 거랑 다릅니다 라는 분데, 그거는 이제 논파일 상태고, 이거는 파업을 한 상태입니다. 얘가 파업을 제대로 하면 사실 이거보다 얘는 더 진해집니다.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데 원래 굉장히 진해져요, 얘가.
네. 얘는 근데 백질보다는 살짝 바나나 색깔이, 살짝 누런 바나나 색깔이.
예. 예, 뒤, 뒤도, 뒤도 한번 돌려서 보여주시죠.
자, 뒤쪽 줄무늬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예, 예. 이게 잘 보, 잘 보여드려야 되니까. 왜냐하면 제대로 보여드려야 돼, 제대로. 어, 자, 이거 얼마라고 그랬죠?
이거 구십만 원.
아, 구십만 원입니다. 얘도 사실 데려올 때 엄청 고가에 데려왔습니다.
네.
예, 그렇지만 어쨌든 저희가 이번에 저렴하게 분양 필요하신 분은 예, 숫입니다.
네.
다 오늘 개체들은 다 숫입니다. 숫이기 때문에 잘 생각하셔가지고 브리딩 하시면 좋을 겁니다. 얘는 이십, 이십사 년 이월생입니다.
구십만 원. 맞습니다. 그냥 뭐 솔직히 말하면 카푸치노계의 정석이죠, 정석.
이런 애들 사실 가격이 궁금하시면 피들에 쳐보세요. 솔직히 피들에 쳐보시면 얘보다 훨씬 못생긴 애들도 가격이 어마어마합니다.
맞습니다.
예, 그래도 얘는 아주 색감도 좋고 체형도 좋고, 어, 아주 좋습니다.
저희는 그래도 유튜버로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그래도 좀 분양가를 어느 정도 저희가 맞춰서 보내드리는 겁니다.
예. 예. 이제, 이제 저희들은 아마 이 얘네들이 오늘 분양이 끝나면 성체 분양은 없을 것 같아요.
그,
앞으로 알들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예, 예, 이제 애들 베이비 위주로 이제 분양을 앞으로 할 것 같고, 어, 성체 분양은 여기서 이제 끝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성체 분양. 맞습니다.
더, 더 줄이고 싶었는데 사실은 좀 마음이 아파서 너무 애기 때부터 키우던 애들이다 보니까 마음이 아파서 줄이지 못하고, 어, 좀 잘, 잘 키워주실 분이 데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잘 키워주실 분이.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예, 쿠키 카푸치노 넣어주시고요.
아유, 이 친구도 진짜, 아유, 이 친구도, 어휴, 이 친구도 진짜 정, 정을 되게 많이 들었는데,
음. 예. 이 친구 이 가격이면 정말 엄청 쌉니다.
잠깐만.
아, 이거, 키, 이 키라라이프 사장님한테 죄송하다고 얘기했어요?
아, 당연히, 아니, 그, 마지막에도 당연히 다 해야죠.
끝까지 못 키워서?
아우, 너무 죄송해가지고, 너무 죄송해가지고, 저희가 어떻게 뭐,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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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키-, 책임지고 키웠어야 되는데, 그 마지막에 세이블 하나 있죠?
네, 아. 이 점프타임 개체인데, 자, 점, 점프타임 개체고, 이천이십사 년 팔월 삼십일생 가격 육십만 원에, 부, 부개체는 마칸이란 친구고,
예, 점프탱이. 아, 이 친구도 모개체는 제가 어디다 적어놨었는데 잃어버렸어요, 사실은.
네. 음, 네. 그리고,
얘도 완전 애기 때 태어난 지 한 일주일 만에 데려온 애라. 예, 예.
그람수는 삼십오 그램.
음. 자, 꺼내보세요. 얘도 숫이고, 얘는 세이블입니다.
이 친구 장점이 있죠. 음, 버-, 일단 번졌고, 일단 옆구리가 많이 화이트로 번졌고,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슈퍼푸드 귀뚜라미 다 잘 먹습니다.
뭐요? 예. 예. 아, 먹는 거 하나는 얘는 슈퍼푸드고 귀뚜라미고 둘 다 자율로 어마무시하게 잘 먹습니다.
음? 음.
얘는. 얘는 좀 특이해요. 둘 다를 굉장히 잘 먹습니다.
네. 음.
자, 색감도 아주 좋습니다. 얘는.
근데 이것도 실제로 보시면 약간 화이트보다는 옐로우 베이스.
아, 얘, 얘, 얘 금액 얘기해 주셔야죠.
금액 아까 얘기해드렸다시피 육십만 원.
육십만 원. 얘는 세이블 육십만 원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솔직히 이거 좀 <laughs> 저도 말하긴 그렇지만 세이블 육십이면 거저입니다.
얘도 사실 엄청 비싸게 사실 데려왔습니다.
예. 네, 근데 진짜 거저로, 거저로 그냥 데려가시라고.
예, 예, 예.
예.
아, 그리고 이거 점프타임 개체인데, 아, 사장님 정말 죄송해요. 점프타임 개체 사장님 정말 죄송해요.
음. 예.
제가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네요.
예, 저희가 끝까지 잘 키웠어야 되는데, 어,
자, 잠깐만. 지금 여기서 마지막 개체니까 써볼게요.
예.
자, 주코피아, 랭코몬, 쿡, 키라라이프, 점프타임 모든 분들, 아, 제가 죄송하다는 인사를 드리고 싶습, 제, 죄송하다는 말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유, 저희가 끝까지 짚고 가, 제가 거의 끝까지 키우고 갔어야 되는데, 아, 보내게 되었네요.
자, 다시 한번 제대로 보여주십시오.
이 친구가 원래 이 친구 어렸을 때 사진 월-, 원하시면은 어렸을 때 사진도 보내드릴 테니까, 이 친구 어렸을 때는, 어, 이 친구야 잠깐만.
음. 예.
이 친구 어렸을 때 보시면은 여기 옆구리 있잖아요.
예.
옆구리에, 옆구리에, 옆구리에 포토홀이라고 해가지고 옆구리가 이렇게 하얀색, 하얀색 스팟같이 박혔었거든요.
음. 음.
근데 이게 크면서 번진 거예요.
음. 아, 얘도 굉장히 형광색이고 밝은 형광색이라 색깔이 예쁩니다. 얘도.
예쁘죠?
예, 얘도 색깔이 예쁘고, 어, 아주 좋습니다. 얘도.
화이트 크라운에.
예.
아, 근데 진짜 먹는 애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친구, 이 친구 데려가셔도 좋아요. 이 친구 너무 잘 먹어요.
음, 예.
예, 귀-, 먹여주는 거에 성취감 느끼시는 분들은 데려가 주셔도 됩니다.
얘는 자유를 자주 잘하는 애.
맞습니다.
자, 오늘은 그럼 이렇게 네 마리죠, 이렇게.
이렇게 네 마리 소개해드렸고, <laughs> 자, 제가 이거 몇 번이고 말했는데, breeder, 이쪽 브리딩 하셨던 breeder 분들에게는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 싶네요.
예. 음. 예, 우리가 끝까지 책임을 못 지고 어쨌든 다시 재분양을 하게 돼서, 어, 정말 죄송합니다.
네.
그리고 어쨌든 얘네들이, 어, 그, 이 가격, 뭐 breeder 지금 이, 이 하시던 사장님께서 보시면, 어, 얘네들이 이런 가격이 아닌데 생각할 수 있는데, 예, 저희들이, 어, 그 가치가 낮아서 그 금액을 매긴 게 아니고, 어, 정말 이번에 좀 저렴하게 분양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거니까 조금 breeder 분들도 용서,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 지금, 여기 지금 이 아이들 브리딩 하신 사장님들은 저희 실제로 만나면 욕하셔도 좋습니다.
<laughs> 그, 그렇다고 욕할 것까지는 아니고요.
네.
예, 어쨌든 우리가, 어, 끝까지 지키지 못한 책임은 있습니다.
네, 그런 죄송한 인사를.
예, 여기 보시고요.
아, 죄송해요.
예, 여기 보시고, 어, 예.
여러분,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이게 지능이 좀 낮아요.
진이 낮은 게 아니고 그 저기 뚜렛 증후군 때문에 지금 그러는 거잖아요.
네. 네.
예, 그냥 지금 우리 마또가 뚜렛 증후군 때문에 사실 많이 참으면서 지금 이걸 하고 진행을 하고 있어요.
<laughs> 아,
그러다 보니까 지금 조금 지금 참으면서 하다 보니까 조금 오늘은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게 정말 죄송한 말씀이지만 제가 강박증도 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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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강박증이 더 줄었으니까 또 이게 나오다.
아, 강박증이 줄면은 또 뚜렛 증 틱이 나와요?
예.
틱이 줄면 또 강박증이 생기고.
네.
아, 이제 빨리 곧 없어질 거예요. 요즘 많이 좋아졌잖아요, 그래도.
마, 많이 좋아졌죠.
예.
그러니까, 예.
아, 그리고 소식을 전- 전해드릴까 합니다.
음,
최근에 이 저희 또순이하고 이 에스피티 썬더가 브리딩을 했는데 알이 나왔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 카푸치노 있잖아요.
음, 음, 음,
판매하는 카푸치노.
예.
이 친구 아이인지 저 에스피티 아이인지는 모르겠거든요.
나와봐야 알잖아요, 그거.
네, 그리고 이 메칸이라는 친구하고 칸이라는 친구 저희가 소개시켜 드렸거든요.
음, 예, 예.
그 고콜트라이에서 이 두 친구가 mating을 성공했습니다.
아, 아주 예쁜 애가 나오겠죠.
네. 네, 나오겠죠. 또 분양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오면.
예, 그러면 이제 다음번에는 지금 알 또 새끼가 또 나- 부화하려고 좀 오늘 내일 하려고 하죠.
네, 맞습니다.
일단은 이제 앞으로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우리 애들은 더 이쁜 애가 나올 것 같아요. 왜냐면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 고퀄인 애들이 mating을 하고 있어서 어, 아주 더 좋은 애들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그렇, 맞습니다.
그리고 일단 우리 저기 단톡방 광고 한번 해주시죠.
단톡방 광고요.
예.
요즘에도 많은 분들이 정말 <laughs> 근데 이게 많은 분들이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해주시고 계시는데 해주시고 계시는데 그래도 드-, 대부분이 들어와 주신 분들이라서 너무 감사드리고, 들어와 주시면 또 가끔씩 이제 저희 마또 아빠가 예.
음. 예. 예. 예.
이제 선착순으로 또 선물 쏘고 하거든요. 선물 쏘시고 하거든요.
음.
그래서 그 선물 받으시면 또 좋으실 것 같고, 어 저희가 그리고 미리 미리 광고를 해요.
예.
유튜브 말고 단톡방에서 무슨 영상 찍을 예정이다 이렇게 저희가 미리 광고를 해요.
예. 그리고 우리 저기 단톡방, 단톡방 들어오면 저기 밴드 가입도 할 수 있어서 밴드에 이 아이들이 이미 올라가 있죠.
네. 네, 맞아요.
예, 먼저 보실 수도 있고, 아, 올라가는 아이들은 먼저 보실 수도 있고, 어, 아이들이 태어나면 먼저 저희가 올려놓습니다.
맞습니다. 많은 혜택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따로 광고는 안 하고요. 그럼 오늘 이 분양 개체는 저희가 단톡방하고 개인톡도 올려놓으실 거죠?
네, 그렇죠.
예, 그럼 개인톡으로 연락을 해주시면, 예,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마또 아빠 전화번호도 거기 개인톡이요?
아, 전화번호는 하지 말고 그냥 개인톡으로 하자고요. 예, 개인톡으로만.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아, 중요한 거.
네.
요 아이들은, 어, 저희가 도도시나 랭코몬으로 배송을 무료로 배송을 해드리겠습니다.
무료로 배송해드릴게요.
예, 도도시나 랭코몬으로 무료로 배송을 해드릴 거니까 전국 어디서나 필요하신 분들은, 예, 예, 필요하신 분들은, 예, 아, 그건 안 될 것 같고요.
네. 전국 어디서나. 그러면 뭐 이탈리아 같은 데에서도 보내나요?
아직 해외는 제가 안 해봤습니다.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그러면 여기서 일단 마칠까요, 그러면?
네. 여러분, 진짜 이 네 마리 이 친구들은 정말 저희가 애지중지하던 친구들인데 너무 개체수가 많아져서 어쩔 수 없이 보내게 되었습니다.
음,
아무튼 이 친구들, 이 친구들 분양 문의하실 분들은 제가 이제 그 댓글에다가 단톡방 링크하고 그 다음에 개인톡 링크 적어놓을 테니까 이제 내 개인톡으로 여러분들이 분양 관심 있으시면은 여러분들이 연락해주시면 저희가 즉석으로 받아가지고 도도시로 무료로 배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개인톡. 개인톡으로.
자, 그러면 아, 진짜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지금 구독자가 엄청 늘었어요.
네. 음.
제가 너무 발전을 많이 했는데 너무 감사드리고, 어, 이런 친구들도 나중에 브리딩해서 베이비 나오면, 어, 분양해보는 영상도 계속 찍어볼 테니까 많이 진마토 크레를 사랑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기서 마치고 저도 빨리 이제 이 친구들 다시 사육장에 넣어서 케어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 네, 예,
아, 아, 잠깐만. 하기 전에 우리 그 저번에 그 휘핑크림 영상 이후에 저기 신도시 영상을 올리기로 했었는데 그 영상이 지금 거의 없어 날라갔지 않았나요, 지금?
네. 아! 응.
그게? 그래서 지금 못 올리게 됐어요, 그거를. 그죠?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
예.
제, 저희가 휘핑크림님 댁에 방문을 하고 이제 신도시로 갔는데 다이노마켓 사장님하고 크레이지노 사장님이 같이 있었어요.
음. 음.
오. 네네, 같이 있었는데 이제 <laughs> 너무 얘기를 많이 나누고, 네, 아무튼 그래서 영상을 짧게 찍어서 편집하다 보니까 날라갔습니다.
네, 짧게 해주세요. 음.
아이고,
크레 신도시 다음에 한번 가서 다시 한번 제대로 찍어서 예, 예, 그때 하자고요.
제대로 찍어야죠. 네, 가, 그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마칩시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